현명한 사람은 자기의 장점을 뽐내지 않는다. 재능이 탁월할수록 잘난 척을 삼가야 한다. 잘난 척을 하면 모두에게 천박하다는 소리를 들으며 불명예를 얻기 때문이다. 또한 잘난 척을 하면 다른 사람을 불쾌하게 만드는 만큼 자신도 고통스러워진다. 남들을 돌보는 척을 해야 해서 희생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시간 엄수를 하느라 자신을 괴롭혀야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잘난 척을 하면 탁월함도 그 가치를 잃는다. 사람들은 이것이 선천적으로 자연스럽게 나온 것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억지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참고로 사람들은 언제나 자연적인 능력을 인위적인 능력보다 좋게 여기고 잘난 척하는 사람을 이상하게 여긴다. 따라서 일을 잘할수록 자신의 노력을 숨겨야 한다. 완벽함은 자연스럽게 드러나야 하기 때문이다. 또한 일부러 잘난 척을 피하여 자신은 그런 삶과 거리가 멀다는 것을 뽐내려 해서는 안 된다. 현명한 사람은 절대로 자기 자신의 장점을 뽐내지 않는다. 자신에게 무심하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마련이다. 따라서 자신의 모든 완벽함과 명성을 감추는 사람은 두 배로 뛰어난 사람이다. 그리고 이런 좁은 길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엔 박수를 받게 된다. 친구들 사이라도 잘못을 털어놓는 일은 주의하라. 어리석음을 저지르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감출 줄 모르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다. 장점도 감추어야 하는데 결점은 얼마나 더 그래야 하겠는가. 모든 사람이 잘못을 저지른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자기 잘못을 감추고 어리석은 사람은 곧 저지르려는 잘못까지 미리 떠벌린다. 영성은 한 일보다는 신중함이 좌우한다. 따라서 금욕생활을 할 게 아니라면 신중해야 한다. 위대한 사람들의 잘못은 해와 달의 일식이나 월식처럼 환히 드러난다. 따라서 친구 사이에서도 잘못을 털어놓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자기에게조차 숨겨야 한다. 하지만 여기에서 도움이 될 만한 또 다른 삶의 법칙이 있는데 이는 자기 잘못을 잊어버릴 줄 아는 것이다. 남의 흠이나 들춰내 자기 흠을 덮으려 하지 마라. 남의 치욕에 신경을 쓴다는 것은 자신의 명성이 망가졌다는 뜻이다. 어떤 사람은 자기 흠이 지워지지 않으면 남의 흠으로 자기의 흠을 덮으려고 한다. 아니면 그것으로 위로를 삼는데 이것은 어리석은 자의 위로일 뿐이다. 도시 우물이 담긴 하수구 같은 그들의 입에서는 악취가 난다. 더러운 것은 많이 파헤칠수록 더 더러워진다.
위, 아래 또는 양 옆으로 흠이 하나도 없는 사람은 드물다. 물론 별로 유명하지 않은 사람의 결점은 잘 알려지지 않는다. 따라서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의 흠을 기록하지 말아야 한다. 그런 자들은 살아있더라도 피도 눈물도 없는 비열하고 넌더리 나는 인간이라는 뜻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의 결점에 익숙해져라. 사람들의 결점에 익숙해지는 것도 배워야 할 재주다. 지인의 결점에 익숙해져라. 추한 얼굴에 익숙해지는 것처럼 지인의 결점에도 익숙해져야 한다. 의존적인 관계에 있을 때는 더욱 그래야 한다. 함께 살아갈 수 없을 정도로 고약해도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다. 따라서 추한 얼굴에 익숙해지듯 그들에게 익숙해지는 것도 삶의 수완이다. 그렇게 되면 어떤 끔찍한 상황에서도 놀라지 않는다. 물론 처음에는 겁이 나겠지만 그 공포는 차츰 사라지게 된다. 또한 깊이 생각하면 불쾌한 일을 예방하거나 견딜 수 있어서 좋다. 비열한 사람들 사이에는 진정한 우정이 없다. 내 의무를 다하는 사람들과 교제하라. 그런 사람들과는 서로 신뢰를 주고받을 수 있다. 그들의 의무감은 그런 행동을 보장한다. 그들은 비록 다툴 일이 생겨도 상대에게 잘 대한다. 그들은 내 의무를 다하는 본래 모습대로 행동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쁜 사람을 이기느니 차라리 이런 좋은 사람과 다투는 것이 낫다. 비열한 사람들과는 좋은 교제를 나눌 수 없다. 그들에게는 정직하게 행동해야 할 의무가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비열한 사람들 사이에는 진정한 우정이 없고 아무리 그럴듯해 보여도 신뢰할 수가 없다. 그것은 명예를 바탕으로 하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자기 명예를 지키지 않는 사람을 항상 피해야 한다. 명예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미덕도 소중히 여기지 않기 때문이다. 명예는 정직의 엄저다. 아첨과 비난이라는 암초를 피하려면 자신에 대한 말을 삼가라. 절대 자신에 대해 말하지 말라. 자신을 칭찬하는 것은 헛된 일이고 자신을 비난하는 것은 사기를 꺾는 행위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말하는 사람이 지혜롭지 않으면 듣는 사람이 괴로워진다. 친한 사이에서도 이런 일을 피해야 한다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 더욱 그래야 한다. 공적으로 말하는 위치에서는 언뜻 어리석은 분위기만 풍겨도 어리석게 여겨지기 때문이다. 사람들 앞에서 자신에 대해 말하는 것도 지혜롭지 못하다. 두 가지 암초, 즉 아첨과 비난 중 하나에 부딪힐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예의는 비용이 적게 들면서도 그 가치가 크다. 예의 바르다는 평판을 얻어라. 이것은 충분히 칭찬받을 만한 일이다. 예의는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일종의 마법과 같다. 무례할 때 모두의 분노와 경멸이 일어나듯 예의가 바를 때 모두의 호의를 얻는다. 무례함이 교만함 때문이라면 미움받을 만하고 무식함 때문이라면 경멸받을 만하다. 예의는 부족한 것보다 많은 게 언제나 낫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예의 있게 대할 필요는 없다. 그러면 오히려 부당한 일이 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적들 사이에서 예의 있게 대하면 그 가치가 드러난다. 예의는 비용이 적게 들지만 가치가 크다. 상대방을 존중하면 자신도 존중을 받는다. 예의와 존중은 그것을 사용하고 나타내는 사람에게 그대로 머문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다. 미움에 한번 사로잡히면 떨쳐내기가 어렵다. 스스로 미움을 사지 말라. 굳이 스스로 반감을 불러일으킬 필요는 없다. 스스로 원하지 않아도 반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은 이유나 방법도 모르면서 그저 남들을 미워한다. 악인은 선의를 베풀려고 하기도 전에 먼저 움직인다. 남에게 복수하려는 욕망은 물질적 욕망보다 더 빨리 움직이고 더 많은 해를 끼친다. 모두에게 미움받지 못해 안달인 사람들도 있다. 그들은 스스로 화가 나 있거나 다른 사람들을 화나게 만든다. 미움에 한번 사로잡히면 그것은 나쁜 평판만큼 지우기가 어렵다. 사람들은 현명한 사람을 경외하고 험담하는 사람을 싫어하며 교만한 사람을 혐오하고 조롱하는 사람을 미워하며 별난 사람은 그냥 내버려둔다. 따라서 남에게 존경받고 싶다면 먼저 그들을 존경해야 한다. 그리고 번영하고 싶다면 먼저 남에게 공을 들여야 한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은 가장 위대한 일이다. 말과 행동을 다스려라. 그러면 어디서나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존경도 미리 얻는다. 이것은 모든 것, 즉 대화와 연설, 심지어 걷고 보고 원하는 데까지 영향을 끼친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은 위대한 승리다. 이러한 탁월함은 어리석은 무모함이나 거만함에서 비롯되지 않으며 우월한 성품과 덕스러움이 쌓여 형성된 위엄 있는 권위에서 나온다.